모바일의 메뉴 구성과 헤더, 푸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바일의 첫 화면에 들어와 보시면 피씨와 동일하게 상단에 지엔비가 펼쳐져 있습니다. 이곳에는 노출 설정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그 메뉴들을 자동으로 뽑아옵니다. 페이지 구성 교육을 통해 지엔비 노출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좌측 노출 설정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배우셨을 텐데요. 잠깐 복습을 하고 넘어가자면요. 하단에 피씨 버전을 클릭하고 서브 페이지에 들어왔을 때 위쪽에 가로로 펼쳐지는 영역이 지엔비, 왼쪽에 세로로 펼쳐지는 영역이 엘엔비입니다. 하지만 모바일 버전에서도 이 좌측 메뉴를 그대로 왼쪽에 놓고 쓸 수가 있을까요? 이 화면을 모바일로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화면을 이렇게 줄여보면요. 모바일은 가로 폭이 좁기 때문에 엘엔비를 이렇게 왼쪽에다 떡하니 넣어놓으면 엘엔비만 보이고 정작 중요한 컨텐츠 부분이 안 보이게 될 겁니다. 때문에 모바일 버전에서는 이 엘엔비를 왼쪽에 놓지 않고 지엔비 아랫줄로 붙여버립니다. 모바일 버전으로 이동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하단에 모바일 버전을 클릭합니다. 로고 바로 밑에 있는 첫째 줄이 지엔비 역할을 하고요. 두 번째 있는 줄이 엘엔비의 역할을 합니다. 원래는 왼쪽에 이렇게 붙어있던 엘엔비가요, 길게 퍼지면서 위로 달라붙은 겁니다. 따라서 이 부분이 좌측에 있는 건 아니지만 명칭을 좌측 메뉴로 하게 됩니다. 메인에서는 넓게 볼게요. 로고를 클릭하고 메인으로 나가보면 메인에서는 일 차 메뉴만 보이고요. 각 일 차 메뉴를 클릭하고 들어갔을 때, 들어갔을 때는 해당 메뉴에 소속되어 있는 이 차 메뉴들을 밑에 불러오게 됩니다. 기업 소개를 클릭했을 때는 기업의 자식 메뉴들인 인사말과 비전 목표가 나오고, 윤리 경영에 들어갔을 때는 그 하위 메뉴인 윤리규범과 시스템 운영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하단에 메뉴 관리를 클릭하시면 지엔비에 나오도록 노출 설정된 메뉴들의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업 소개 하위에 인사말이라는 페이지가 어떤 노출 설정을 갖고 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이름 부분을 클릭하면 페이지의 편집 화면입니다. 좌측에 속성 변경 클릭하고 메뉴 노출 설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설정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확인합니다. 지엔비와 서브 좌측과 사이트맵의 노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엔비 노출은 말 그대로 지엔비에 노출하겠다는 뜻입니다. 실제 화면에서 지엔비는 로고 바로 밑에 있는 첫째 줄을 아까 의미했었죠. 그래서 인사말 페이지는 일 차 메뉴가 아니고 이 차 메뉴이기 때문에 첫째 줄에 체크가 되어 있어도 첫째 줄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서브 좌측 노출, 서브 페이지일 때 좌측 메뉴, 즉 아까 로고 바로 밑에 지엔비가 나왔었고 그 밑에 엘엔비가 나왔었는데요. 그 밑에 있는 엘엔비 영역에 노출시키겠다는 말입니다. 메인 좌측 노출은 메인에 만약에 좌측 메뉴가 있다면 노출시키겠다는 건데 메인에는 좌측 메뉴가 없으니 체크를 안 할 거고요. 사이트맵 노출은 별도로 준비된 사이트맵 페이지에 노출시킨다는 의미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별도로 준비된 사이트맵에 인사말 페이지가 노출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노출 설정 값들은 피씨 버전과 모바일 버전이 별도로 저장됩니다. 만약에 나는 모바일 버전에서는 기업 소개 메뉴를 안 보이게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우측 상단의 버전이 지금 모바일인 것을 확인하신 상태에서 기업 소개를 클릭하고 속성 변경해서 지엔비 노출을 체크하고 저장합니다. 홈페이지로 나가보면 모바일 버전에서는 아까 앞쪽에 있었던 기업 소개 메뉴가 없어지고 피씨 버전으로 이동했을 때 피씨 버전에는 기업 소개 메뉴가 살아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방금 기업 소개라는 부모 메뉴만 다시 모바일 버전으로 이동해 볼게요. 그러니까 기업 소개라는 부모 메뉴에서만 지엔비 노출을 해제했죠. 이 인사말과 비전 목표는 기업 소개의 자식 메뉴이기 때문에 엄마만 노출을 해제하면 자식들은 자동으로 따라서 안 보이게 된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오른쪽에 있는 메뉴 화살표를 이용해서 순서를 변경하실 수 있는데요. 이 순서도 피씨 버전과 모바일 버전이 따로 적용되니까요. 참고하셔서 원하시는 대로 메뉴 개수와 순서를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메뉴 설정을 모두 완료하셨으면 이제 헤더와 푸터를 다듬어 보겠습니다. 먼저 헤더입니다. 로고를 변경을 하셔야 할 텐데요. 메인 페이지에서 페이지 편집을 클릭하고 헤더를 감싸는 디아이브이에 F를 클릭하여 헤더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헤더 페이지로 들어왔죠.
로고 항목을 클릭하시고 수정 클릭합니다. 파일 선택을 눌러서 준비하신 이미지 파일을 첨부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로고 이미지는 늘어났다 줄어났다 하지 않는 고정된 이미지니까 여기에 퍼센트라는 값은 넣지 않습니다. 모바일용 로고 이미지는 가로 이백 픽셀 내외로 제작해주세요. 저는 로고 이미지가 파란색이어서요. 지엔비의 색상도 검은색이 아니라 파란색으로 바꾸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보면요. 페이지 편집에서 다시 헤더를 감싸는 F 클릭합니다. 지엔비의 색상과 글씨 색상을 바꾸시려면 Header and Meta and 제이에스를 클릭하시고 백그라운드, 백그라운드는 배경색이고요. 이 백그라운드의 컬러 코드를 원하는 컬러 코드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글자 색은 컬러라고 적힌 부분에 코드 값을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컬러 코드는 포털 사이트에서 컬러 코드 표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포토샵 같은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가 미리 찾아놓은 파란색의 컬러 코드는 삼삼칠칠 에이에이입니다. 삼삼칠칠 에이에이. 이렇게 적고 저장을 누르고 홈페이지를 눌러서 실제 화면으로 나가보면 지엔비가 까만색이었는데 파란색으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고요. 푸터는 사실 굳이 변경하실 필요가 없는데 디자인이 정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템플릿 페이지에 footer template이 다섯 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 살펴보시고 원하는 디자인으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방법은 앞서 설명드렸던 템플릿 활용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